하루하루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아흔여섯 번째 위인. 승려 출신의 독립운동가이자 민족시인 한용운. 위인 한용운. 출생 천팔백칠십구 년, 사망 천구백사십사 년. 시대 대한제국, 일제강점기. 직업 독립운동가. 한용운은 독립운동가 겸 승려이자 시인이었어요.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불교계를 대표하여 삼 일 독립선언을 이끌었고, 님의 침묵이라는 시집으로 문학을 통한 저항운동에 힘썼죠. 님의 침묵에는 팔십팔 편의 시가 수록되어 있는데, 주로 우리 민족의 독립에 대한 운예지망을 사랑에 비유하여 표현하고 있답니다. 백담사에서 승려가 된 한용운은 당시 부패가 심했던 불교의 상황을 지적하며 혁신운동을 펼쳤어요. 친일 승려들이 우리나라의 불교를 일본 불교와 합치려 하자 이를 비판하며 궐기대회를 열기도 했어요. 삼일운동으로 체포, 수감된 중에도 한용운은 조선 독립에 대한 감상이란 논설문을 써 법원에 내미는 등 기개를 잃지 않았어요. 석방 이후에도 일본식 성명 강요 반대 운동, 불교 대중화 운동에 힘쓰며 독립정신을 담은 시작품을 남겼어요.